공방이란 곳이 아직은 대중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지만 어, 앞으로는 누구나 공방에 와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 만들어도 보고 나무도 만져보고 느껴보면서 어, 나무가 주는 친근함을 전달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임하우스 목공방에서 가구 제작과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김주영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라임하우스 공방은 이제 용인에 있는 경희대학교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가 하는 일은 가구 제작, 원데이 클래스, 지더블유피 기업 강의 등 체험 교육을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국비 지원 과정도 저희가 이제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 원데이 클래스는 그냥 일일 목공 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평소에 목공에 관심이 있는데 쉽게 접근하시지 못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두 번째로는 지더블유피 기업 강의라고 해서 기업에서 단체로 예약하셔서 이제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거고요. 제작된 가구는 복지관이나 자해학교 등 여러 기관에 저희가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은 말 그대로 이제 기초 과정을 배우시는 거고, 내가 정말 목공을 기초부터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 공방의 자랑거리라고 하면 저는 최신식 목공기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running saw라고 하는 자동 재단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치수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기계가 목재를 끌고 가서 재단해주는 기계고요. 곡선 가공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씨엔씨, 예쁘게 가공된 나무에 그림이나 이제 사진 등을 컬러풀하게 인쇄할 수 있는 유브이 프린터, 세련되고 의미 있는 문구를 각인할 수 있는 레이저 프린터기도 있어요. 어, 목공은 카빙이나 목선반, 그리고 뭐 가구 제작, 짜맞춤 등의 여러 가지 기법이 있고, 여기에 이제 접목시켜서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다른 공예들도 많은 창작 활동이잖아요. 어, 어울릴 수 있는 게 많아서 어떻게 이걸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또 새로운 창작품이 어, 나오는 게 이제 목공이라고 생각해서, 나에게 목공이란 새로움이다. 자신이 생각한 대로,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든 이 하나뿐인 가구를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하시는 것도 목공의 또 하나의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